녹화.
네, 녹화 시작하고.
음.
어,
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
인사해야지. 네.
이 성경 공부인데, 성경 공부하는 장소가 교회도 아니고, <laughs> 무슨
네. 네. <laughs> 우리 젠틀맨 선생님이 즐겨 찾으시는 옷가게, 메트로 지하상가 소나기라고 합니다.
가게, 예,
제가 코디를 항상 담당하고 있죠.
<laughs> 뜻밖의, 저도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, 그 제안을 해주셨어요.
네. 음.
우리 좀 쉬운 이야기들을 하자.
맞아. 음.
성경을 접하기가 너무 가까이 다가가기가 힘들다.
맞아.
다 누가 해석을 해줘야 되고, 그죠?
그러니까요. 네.
또 신학 뭐 이런 건 좀 어렵고, 뭐 히브리어도 알아야 될 것 같고.
맞아요. 음.
<laughs> 음, 음,
근데 제가 제안한 그 첫 번째 이유가 이제 주일마다 우리 선생님이 교회 이제 다녀오셨다가 저희 가게 항상 이제 옷을 사러 오시는데 오실 때마다 저의 멘토처럼 그 성경 말씀을 그냥 옛날 이야기 왜 해주시듯이 막 너무 즐겁게 재밌게 해주시니까 내가 막 빠져드는 거야.
음, 음, 음. <laughs> 음,
그래서 내가 막 장단 맞춰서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나도 막 진짜 너무 옳다구나 공감하고 너무 재밌어.
음, 음,
그래가지고 몇 번을 계속 그렇게 했는데 이런 말씀을 나뿐만이 아니고 저도 모태신앙이긴 한데 성경을 한 번도 끝까지 읽어본 적이 없어요.
음. 그래, 그래. 아, 모태신앙이구나.
예. 그래서 근데 교회도 막 그렇게 막 어렸을 때 엄마가 가라니까는 가는 거고 막 그렇게 하다가 근데 이제 약간 목마름은 있어.
아, 예. 바로, 어,
뭔지는 궁금해. 근데 너무 어려우니까 누구한테 또 뭐 묻기도 힘들고 찾아서 뭐 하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그분이 선생님이신 거예요.
<laughs> 예.
그래서 내가 선생님 저 같은 사람 많을 테니까 좀 성경 쉽게 해서 유튜브에 좀 올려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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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럼 내가 1등으로 애독자 할게요.
음, 음.
막 그렇게 하니까 선생님이 아예 그러지 말고 여기서 찍으면 돼. 선생님도 되게 쿨하신 분이야. 근데 막상 하자니까 내가 어떻게 겁이 났어.
이거 봐. 그러니까, 뭐, 처음에는 내 위주로 하자고 해놓고, 말을 시작하는 게 이렇게 잘해.
응. 네. 아, 그런가요?
<laughs> 그리고 아까 목마름이라는 얘기를 했는데, 그냥 손님으로 와서, 이것저것 옷을 이제 설명도 듣고 하는데, 어쩌다 이제 성경 얘기가 나온 거죠.
음, 네. 응. 음,
근데 눈빛이 벌써 그 목마름이 가득한, 아, 그래서 이제,
맞아. <laughs> 눈빛. 여기도 있잖아요. 제가 항상 이거 성경 필사도 하고 막 이러는데
네.
어떨 때는 아는데 모르고 막 쓰는 것도 막 많아.
그러니까
그냥 우리 삼촌이나 우리 작은 아빠가 그냥 옛날 얘기 해주시듯이 이제 그런 분위기를 나는 원하는 거지.
그래요. 제가 신학도 하고 또 이제 하는 일이 영성예술협회.
네.
그래서 이제 거기는 예술목회연구원이라는 부속기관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교회가 이제는 예술을 통해서 성경도 접하고 또 신앙도 키워가야 된다.
아, 네. 음,
그리고 공동체가 서로 예술을 통해서 서로 교제하고 뭐 이런 운동을 하고 있어서
음, 음,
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내가 무슨 그런 성경을 풀이를 하는 경험을 갖지는 않았거든.
네. 음.
그러나 누가 물어보면 얘기를 잘해.
그 저는 이런 목사님이 계신 교회를 찾고 있었어요, 솔직히.
<laughs> 그래요. 그래서 이런 대화를 통해서 그것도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이 옷가게와 같은 우리 일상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리고 매일매일 다르게 느껴지고 그때그때 나한테 힘이 되고 약이 될 수 있는가.
음, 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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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, 그런 이야기들을 이 소나기에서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, 물론 이제 우리 소나기 그 주인장한테도 도움이 되지만 이걸 보시는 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.
음, 음, 네. 맞아. 음, 음,
이게 지식으로서의 성경이 아니라 그냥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.
맞아. 음,
이게 서론이에요, 이제.
네.
<laughs> 봄철과 또 여름, 가을과 겨울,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.